네, 현재 보시는 이 영상은 예전에 제가 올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주제 제목으로는 충격 세계 최초 공개, 정도전이 남긴 삼봉집에 강릉이 양자강, 양주라고 확인되네요. 순천부는 대륙, 북경이고 고려의 수도였다. 자, 이 영상의 내용은 한국고전종합 데이터베이스 내용인데 정도전이 남긴 삼봉집의 시의 일부가 되겠습니다. 정도전이 한반도에서 대륙까지 이동을 하면서 시를 남겼고 그리고 지역명을 남겼는데요. 이것을 이제 추적하면은 대륙 그 양자강에 있는 이제 황성이 나옵니다. 예전에도 제가 영상을 이제 많이 찍으면서 이 강릉하고 이제 광릉하고 이게 약간 혼동이 돼가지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제 채널의 영상을 보시고 다른 분들도 좀 약간 착각하는 것 같습니다. 정도전이 남긴 이 내용에 보면은 이게 강릉이 아니고 광릉입니다. 자, 종합 데이터베이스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내용을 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윤 12월 20일 광릉에 도착하여 하정사를 생각하다. 자, 여기 원문의 내용을 보면 강릉이 아니고 광릉입니다. 광릉이라 돼 있어요. 자, 원문 이미지 제가 보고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헷갈리는 것 같은데요. 저도 예전에 많이 헷갈렸어요. 여기 보면 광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강릉이 아니라. 강릉이 아니라 광릉입니다. 제가 한자를 이렇게 붙여놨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위쪽에 광릉이라 적혀 있고 강릉이 아니다, 이제 그런 설명이 됩니다. 조금 더 확대 한번 해볼게요. 이 정도 확대하면 좀 잘 보이시겠죠? 좀 확실히 다르죠? 제 채널을 보시고 댓글을 남기신 분이 있는데 이분도 약간 이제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춘추전국시대 초나라의 수도였던 강릉은 중국 후베이성 양자강 북안에 위치한 도시였습니다. 당시 강릉은 양자강 지류인 한수의 하류에 위치한 도시로 한수의 강변에 위치하여 강릉이라고 이름을 얻었습니다. 당나라 시대에 강릉은 양주로 개칭되었습니다. 양주라는 이름은 양자강의 지류인 양수의 지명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당시 양주의 양수의 하류에 위치한 도시로 양수의 강변에 위치하여 양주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이후 중국의 발음 변화에 따라 양주는 사오주로 발음되었습니다. 사오주는 사오와 주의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샤오는 양수의 지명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주는 중국의 행정구역 단위인 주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사오주는 양수의 하류에 위치한 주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이후 중국의 발음 변화에 따라 사오주는 사오간으로 발음되었습니다. 사오간은 사오와 간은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오는 양수의 지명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간은 옛날에 성벽을 둘러싸고 있는 땅을 의미하는 말이 있으나 이후에는 도시를 의미하는 말로 사용됩니다. 따라서 사오 간의 양수와 하류에 위치한 도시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이처럼 사오간은 강릉이라는 지명의 변천을 거쳐 형성된 지명입니다. 따라서 샤오간은 중국의 강릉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구글 지도를 펴보면 우한시 근처 샤오간이 아주 존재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당시의 강릉 양주는 1927년 10월 10일 우한으로 개칭되었습니다. 강릉이 양주로, 양주가 우한이 변천됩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한자를 보면은 여기에 강릉이라고 되어 있어요. 광릉의 광자가 아니고, 여기에 보면은 이 광자를 사용하고 있다, 그런 의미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뜻을 한번 보면은 이런 의미가 있죠. 자, 여기 보면 강, 큰내, 양자강 이런 설명이 있고, 이게 그냥 강강자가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큰 언덕, 능, 큰 언덕, 언덕, 무덤, 임금의 무덤이 됐습니다. 뭐 강에 있는 무덤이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죠. 이 강릉이. 그럼 위쪽에 요 강릉의 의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요거는 넓은 강입니다. 즉 강강자가 아니라 그냥 넓다, 그 넓은 임금의 무덤이다, 넓은 무덤이다, 이제 그런 뜻이죠. 좀 차이가 다릅니다. 한자가 정확히 다르게 되어 있기 때문에 혼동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답변을 드렸어요. 강릉이 아니고 광릉입니다. 정도전의 삼봉집에는 광릉이죠. 대륙 양자강의 양주를 말합니다. 그것이 한양이고 조선의 수도 경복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분도 강릉이라고 이렇게 적어 주셨지만 여기 이제 변창 과정을 보면 여기도 이제 양주라고 이렇게 적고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자, 이런 또 의미를 이제 보여주죠. 여기에 아래쪽에 보면은 1927년 10월 10일 우한으로 이제 개칭되었다 이런 설명을 하니까 이 우한이 어디냐면 이 고지도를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1785년도 대청강요가 되겠습니다. 이 지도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여기 중간에 여기 보면 한양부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가 우한입니다. 여기 이제 한강이라 되어 있죠. 근데 정도전이 남긴 삼봉집에 보면은 이 대륙의 중심 이 부분에 여기가 아닙니다. 이 우측으로 더 이동을 하면은 여기에 양자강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 양자강을 의미합니다. 자, 여기에 위쪽에 보면은 지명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강릉이라고 적혀 있어요. 정확하게 광릉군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여기에 보면 양주라고 적혀 있어요. 그리고 양주부라고 이제 적혀 있죠. 그리고 이것이 강도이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앞전에 그 댓글 다시는 그 내용도 보면은 좀 비슷하지요. 여기에 보면 강릉이라고 이래 돼 있고 이것이 이제 양주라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양주 이거 한자가 이게 달라요. 고지도의 양주는 이 한자를 쓰고 있잖아요. 다른 한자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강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도전이 그 이동한 그 경로에 보면 지명이 있잖아요. 여기에 강릉이라고 적힌 이 지역이 됩니다. 여 위쪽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정도전이 이동한 경로를 보면은 대충 알 수가 있는데요. 수원이란 말이 나오죠. 뭐 수원 그러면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이 한반도에 있는 그 수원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쭉 가면 또 철령이란 말이 나오고, 철령 이것도 보면 보통 이제 한반도 위쪽에 있는 그 북한 땅 만주 있지 않습니까? 그쪽에 이제 철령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함흥이 나오고, 뭐 함흥 그러면 뭐 함흥차사 이런 소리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 함흥이 됩니다. 그리고 얘 계속 이렇게 따라가 보면 의주가 나와요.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또 지명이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금주관 이런 게 나오고, 여기서는 의주는 이거는 우리가 보통 그 한반도 압록강 그 밑에 있는 그 의주가 아니고 그 대륙 만리장성의 산해관의 우측에 보면 거기도 의주가 있어요. 그 의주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또 강릉이란 말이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이렇게 계속 가면은 평양이라는 지명도 나옵니다. 이 평양이라는 것도 우리 한반도에 있는 그 북한 땅에 있는 그 평양이 아닙니다. 그리고 계속 가다 보면은 이제 여기 윤 12월 20일 강릉에 이제 도착했다 이렇게 설명하니까, 이거는 대륙에 있는 광릉이 됩니다. 앞전에 그 고지도에 본 이 광릉의 양자강에 있는 이게 양주부가 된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됩니다. 여기 양자강 있지 않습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정도전이 계속 이동을 하면서 이제 그 다음에 임금이 나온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임금을 모시고 장단에 노닐며 짓다 이렇게 설명을 하기 때문에 자, 이것이 바로 조선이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됩니다. 여기 조선이라고 나오지요. 자, 고지도로 다시 이제 돌아가 보면 여기 광릉이 있는 이 지역이 바로 여기가 조선이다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계속 이렇게 가보면 신궁 양청에서 잔치 모시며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요거 선택을 해보면 여기 신궁이라고 하면 신궁이 뭐겠습니까? 바로 경복궁이 된다, 이제 그런 설명이 됩니다. 자, 원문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뭐 이것은 제가 앞전에 뭐 영상을 찍으면서 다 소개해 드렸지만, 자, 여기에 보면은 원문을 이제 확대를 해보면 여기 이제 조선이라고 정확하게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는 신궁이라고 나오고, 자, 아래쪽에나 보면은 또 작은 문자로 또 신궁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으며, 즉 한양이다. 그리고 여기 이제 경복궁이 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경복궁 땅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고지도에 보면은 광릉이라고 되어 있고, 이것이 이제 양주부라고 되어 있고, 여기가 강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강도, 강도 이런 말 많이 듣잖아요, 여러분들. 강화도, 강화도 이런 말 듣죠. 강화도에서 강화도에서 자, 화자를 이걸 빼보면 뭐가 됩니까? 강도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고지도 보면 여기에 강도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이 부분하고 일치하는 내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것이 이제 양주이고 뭐 신궁이 있다고 하니까 여기에 아래쪽에 보면 여기도 보면 고양주라고 되어 있죠. 즉 현재 이 양자강 일대를 다 대부분 이제 양주로 이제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도시가 두 개가 나오는데 여기도 위쪽에 양주부가 있고 아래쪽에도 이제 양주가 되어 있습니다. 고양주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양주의 지명이 현재 위쪽에 있는 강릉 이쪽으로 이렇게 지명이 이제 이동돼가 강릉부로 이제 바뀌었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정도전이 이제 계속 말을 하잖아요. 다시 이제 원문으로 이렇게 와보면 이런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임금을 모시고 장단에 노닐며 이렇게 하니까, 자, 임금이 이게 누구겠습니까? 정도전이 있는 시대는 그 조선이 이제 건국된 시대이기 때문에 이때는 태조 이성계를 의미하죠. 그러면 태조 이성계가 이제 있는 곳이 그것이 앞전에 본 고지도 그 위치가 된다. 즉 양주가 된다. 이제 그런 설명이 됩니다. 제가 예전에 또 영상 찍으면서 조선의 수도 태조 이성계께서 그 한양의 수도를 둔 곳이 양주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부분하고 일치하는 기록이 돼요. 그리고 계속 읽어보면 신궁 양천에서 잔치 모시고 이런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보면 신궁이 그것이 한양이고 경복궁이다 이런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지도로 다시 살펴보면, 자, 여기 양주라고 되어 있고 이것이 강남이다. 이것이 남경이, 이곳이 바로 태조 이성계께서 만든 신궁 경복궁이 되겠습니다. 자, 다른 고지도로 보면은 요거는 1594년도 이제 지도가 되는데 여기도 똑같이 돼 있어요. 자, 양자강 이제 위쪽을 보면 여기도 보면 위쪽에 여기 양주부 돼 있고 여기 강도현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강화도인 것을 이제 알 수가 있는 그런 내용이 됩니다. 양주부 강도현. 자, 아래쪽에 보면 여기에 보면 황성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바로 남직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응천부로 되어 있고 여기가 바로 이제 양주가 된다. 예전에는 양주의 지명을 가진 땅이다. 이제 그런 설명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도전이 남긴 이 삼봉집의 이제 시를 보면은 여기서 이제 신궁이 이제 경복궁이고 그것이 한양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라고 조선이 대륙에 있었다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고 그곳에서 건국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광릉하고 강릉 헷갈리면 안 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정도전이 남긴 그 삼봉집의 시의 내용에는 바로 이 강릉이 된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헷갈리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예전에 이거 좀 헷갈렸는데요. 지금은 이제 헷갈리지 않죠. 자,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